네, 안녕하세요. 스캇입니다. 네, 오늘 리뷰 드릴 제품은 MSR의 리액터 제품입니다. 이 제품 백패킹 하시는 분들, 캠핑 하시는 분들 많이 알고 계신 제품 중에 하나인데, 동계 캠핑 때 아니 혹은 동계 백패킹 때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도 한 3년 전에 구매를 했었는데, 저는 종로 마이기어에서 구매를 했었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25만원, 28만원 사이에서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호상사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20% 할인된 금액이 30만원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1인용에서 2인용 사이즈고 1리터 사이즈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요. 파우치를 여시게 되면 MSR 리액터 전용 포트가 나옵니다. 이 포트를 안에 뚜껑을 먼저 여시면 이소가스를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본체가 들어가 있는데, 본체를 먼저 넣으시고 이소가스를 넣으셔야 이렇게 일체형으로 수납이 되니까 한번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서 이렇게 수납하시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리액터의 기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전도열과 복사열 두 가지 방식으로 열을 확산시켜서 물을 가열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특허 기술이라고 하는데, heat exchanger와 내부 압력 조절 장치로 바람이 부는 영하권에서도 물을 빨리 끓인다, 이런 기술인데, 사실 저희가 기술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 정도까지는 알 필요는 없지만 물을 얼마나 빨리 끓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가 오늘 날씨가 추워서 이미 좀 많이 얼어 있는 상태라서 물이 잘 끓을까 모르겠어요. 밑에 포트 부분이 좀 신기하게 생겼죠? 전용 포트는 이렇게 사이즈가 딱 알맞게 떨어집니다. 다른 포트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반사열 때문에 이 내부 압력 장치가 녹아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용 포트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날찐 물통에 제가 1리터를 받아왔는데 물을 조금 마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1리터가 채 안 되고 한 900ml? 900ml 정도 되는데 100ml 정도 차이니까 일단 그거 감안하고서 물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900ml 정도 넣어 놨고요. 지금 가스가 많이 얼어서 사실 지금 잘 될까 모르겠어요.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점화를 하시게 되면 MSR 로고와 함께 빨갛게 달아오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4분이 훨씬 지났는데 지금 가스 상태가 좋지 않아서 끓는 거는 조금 좀 무의미할 것 같고, 계속 끓이니까 끓긴 끓습니다. 거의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제가 이거 타이머가 이미 3분 30초가 지나서 무의미한 것 같아서 껐는데, 네, 팔팔 끓고 있습니다. 900ml를 끓이는데 거의 한 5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 엄청 극동계까지는 아닌데 날씨가 그래도 한 영하 6도까지는 내려가는 상황인데 물을 제대로 끓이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리액터가 물을 3분 30초, 3분 만에 끓인다, 이거는 동계 쉘터 안이나 이런 곳에서 가능하고, 밖에서는 붙이는 파워 차저가 있는데 이걸 붙여서 가스랑 연결해서 그 뜨거워지는 그 파워 차저가 가스가 어는 것을 방지해주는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끼지 않는 이상 이렇게 동계 시에는 사실 사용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조금 날씨가 추워서 금방 가라앉긴 했는데, 가열한 뒤에 이거를 껐을 시에 이 본체가 생각보다 좀 뜨겁습니다. 그래서 해체하실 때 좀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이 있으니까 반드시 바로 만지지 마시고 좀 식히신 후에 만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MSR 리액터 같은 경우는 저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백패킹을 혼자 다니거나 친구들 한 둘, 셋 이렇게 가는 적도 있긴 하지만 거의 혼자 다니고 비화식으로 다니기 때문에 사실 리액터를 필요가 없습니다. 리액터가 필요가 없는 게 산에 가지고 올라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캠핑 때도 별로 쓰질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리액터 이 밸브 조절이 미세한 조절이 불 조절이 안 됩니다. 그래서 물이 예를 들어서 캠핑장에서 이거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물을 팔팔팔 끓일 수는 있지만 이걸로 어떤 음식을 해먹기가 어려워요. 오뎅탕을 해먹는다, 라면 끓여 먹는다는 얘기가 있지만, 그렇게 물론 무리를 하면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미세한 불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물이 넘쳐버리면 이쪽으로 물이 침투하게 되면 이물질이랑 같이 침투하게 되면 리액터가 망가지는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리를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물을 끓일 용도의 사용이 아니라고 한다면 캠핑에서도 좀 비효율적이고, 백패킹 시에도 혼자 다녔을 때는 거의 사용할 일이 없어요. 왜냐면 이런 텐트 안에서 리액터를 켜보시면 갑자기 산소가 확 빨리면서 일산화탄소가 나오는 걸 그냥 체감이 됩니다. 몸으로 느끼기 때문에 밀폐된 공간에서 이걸 사용하게 되면은 진짜 약간 순간 어지럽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개방된 곳이나 큰 공간에서만 사용을 권장을 하고 있는데, 제조사에서도 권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 이런 백패킹 텐트 하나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사실 리액터가 필요가 없어요. 뭐 난로로 사용하신다 이런 분들은 뭐 쉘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그렇게 사용을 하지만, 저같이 1인으로 다니실 분들은 사실 빛 좋은 개살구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이거를 난로로 사용하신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불빵을 많이 <laughs> 많이 당하십니다. 직접적으로 닿지 않더라도 이게 포트 사이에 껴있으면 사실 뜨겁다라는 느낌이 잘 안 듭니다. 하지만 이 전용 포트를 빼는 순간 열이 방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주변만 가도 굉장히 따뜻한데, 그래서 난로를 많이 쓰시는 거거든요. 사실 뭐 난로를 사용하시려면 조심히 사용을 하셔야겠지만, 사실 산에서 난로를 사용하시는 것 자체가 뭐 사실 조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캠핑장이나 야영장을 갔을 시에도 물론 쉘터에서 다 같이 있을 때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사용 시 항상 취급주의를 필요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약간의 좀 위험성이 따릅니다. 그래서 저같이 1인으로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뭐 쉘터를 이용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제일 싼 1리터 포트가 지금 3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사실 굉장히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사실 30만 원이면 우모복, 랩의 우모복이나 뭐 아르곤 팬츠나 아니면 뭐 부티 같은 경우도 좀 좋은 거 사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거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스탠드를 올려서 이거를 요리를 해먹는 분들이 계신데, 저도 사실은 지웍스에 이 스탠드가 있습니다. 처음에 요리를 해 먹으려고 지웍스 제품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 이걸 샀거든요. 근데 실제로 지웍스 제품 괜찮아요. 그냥 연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체결된 리액터는 뭐 물론 이렇게 하면 조리는 할 수는 있습니다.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게 후라이팬이라고 한다면 프라이팬을 이렇게 올려서 조리를 할 수는 있는데, 제조사에서 이걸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 아까 열이 방사된다 그랬잖아요. 엄청 뜨거운 열이 방사가 되는데, 전용 포트를 올렸을 때는 열이 빠져나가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딱 사이즈가 알맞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이 빠져나가지 않는데, 방사되는 열에 이렇게 프라이팬이나 어떤 이런 스텐 재질의 제품을 올려놓거나 옆에다 두게 되면은 방사되는 열이 반사가 되면서 이 리액터 본체에 열을 더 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내부의 고압 장치가 녹아버린다고 합니다. 그럼 녹게 되면 제품이 망가지겠죠. 그래서 결국 사용하지 못하는 지경에도 이르게 됩니다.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 한 번 사용한다고 뭐 바로 망가지거나 하진 않아요. 저도 몇 번 사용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괜찮고, 단 이 사실을 알고 난 뒤로는 사실 사용을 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걸로 사실 요리를 해먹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사실은 진짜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요리로서는 정말 부적합합니다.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거 빼다가 깨졌어요. 큰일 났네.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 같은 부분이 조금 부서져 떨어져 나갔습니다. 보니까 작동은 안 되진 않는데 이런 게 조금 딸려 나가서 아마 돌리다가 이 쇠 부분에 걸렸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다가 부서져서 좀 약간 의기소침해졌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laughs> 제조사에서 하지 말란 건 하면 안 돼요. 리뷰를 하다가 또 이렇게 뭔가 부서뜨리긴 처음인데, 아무튼 정리를 하면 MSR 리액터 제품 물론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정말 획기적인 그리고 놀라운 기술력을 들어간 고가의 백패킹 제품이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거의 용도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이건 정말 물을 끓이기 위한 용도지, 이걸로 요리를 한다던가 간단한 스프 같은 거는 먹을 수 있겠죠. 근데 다른 고체가 들어간 요리를 한다던가 난로를 사용하려고 나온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좀 사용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물론 사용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위험을 감수하시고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작은 사이즈가 거의 30만 원이 육박합니다. 이런 제품을 가지고서 좀 위험을 감수하고 쓰기에는 조금은 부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사용을 해서 쓰고 있기는 하지만 잘 손이 안 가는 제품입니다. 약간 정말 계륵 같은 제품이고, 저같이 솔로 백패킹을 다닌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쉘터를 이용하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굳이 필요 없는 제품입니다. 캠핑에서도 쓸 수 있지만 이 30만 원으로 다른 장비를 사시는 게 조금 더 이롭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제가 요즘에 리뷰를 좀 하면서 느낀 거는, 제가 이런 뭐 캠핑 장비를 만들거나 등산 장비를 만드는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전문가처럼 지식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5년 10년 동안 뭐 하면서 이 제품 저 제품 다 사용해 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제품이 좋다, 뭐 이 제품만 사십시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제 제가 사용했던 제품과 뭐 제 사용했던 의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 제품이 무조건 좋습니다, 이 제품은 무조건 안 좋으니 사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리뷰를 보시는 분들 계신다고 한다면 이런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제가 경험을 하지 않은 제품인데 만약 경험을 한 것처럼 얘기를 하진 않고, 물론 <clears throat> 제 경험에 의해서, 뭐 경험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이 경험의 범위도 다르고 경험의 깊이도 다르잖아요. 제가 경험했을 때 나는 이런 경험을 했으니 이런 점이 좋았다, 나는 이런 경험을 했을 때 이런 점은 안 좋았다라고 단순한 제 경험에 대한 데이터를 드리는 거니까 그거를 판단하시는 거는 이제 보시는 분의 몫인 거고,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반박을 하시거나 이건 안 좋습니다, 이건 잘못됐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그분 말이 맞겠죠. 왜냐하면 그분은 그렇게 경험을 했었고 그분은 또 그렇게 말하는 뭐 이유가 있을 거고 그거에 대한 근거가 있을 거기 때문에 뭐 반박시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반박시 님 말이 맞습니다라는 말처럼 반박하시는 분은 그렇게 경험을 하셨으니까 그 경험이 맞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MSR 리액터 물론 사서 후회까지는 아니지만 사서 잘 쓰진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고 하면은 다시 살까라는 물음을 가졌을 때는 안 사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저같이 혼자 다니거나 뭐 백패킹에서 비화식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필요가 없는 제품입니다. 쉘터가 있지 않는 한 이걸로 요리를 해먹기도 좀 어렵고, 그리고 뭐 난방으로 사용하기도 어렵고 해서 물론 제품의 기술력이나 정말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저에게는 활용도가 많이 떨어진다는 점, 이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방출을 하지 않고 있는 건 제가 거의 캠핑 장비나 백패킹 장비 샀을 때 방출을 사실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저는 저한테 한번 들어오면 약간 제 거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웬만하면 방출을 잘 하지 않는데, 제가 활용을 못할 뿐이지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갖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너무 이쁩니다. <laughs> 제품이 너무 이뻐서 캠핑이나 뭐 이렇게 갔을 때 뭐 물 같은 거 끓일 때 이걸로 끓여주면은 주변 뭐 친구들이나 같이 가면은 와 이거 뭐야 하면서 관심도 가져주고, 너무 이쁜 제품이라서 물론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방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MSR 리액터 1리터에 대한 리뷰였고요.
물론 장비는 각자 사용하기 나름이니까 물론 이걸 좋고 잘 사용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저처럼 사용을 잘 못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런 점이 있다라고 한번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제품이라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동계시에 또 많은 분들이 찾으시기 때문에 제 리뷰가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말씀하시고 싶은 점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거의 확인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이 있으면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캇 캠핑의 스캇이었고요. 이상 MSR 리액터 1리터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데핀 물은 제가 난로로 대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찐물통에 따뜻한 물 이렇게 부으신 다음에 침낭 안에 넣고 주무시면 약간 핫팩 같은 효과를 냅니다. 핫팩은 엄청 뜨겁다고 한다면 이 날찐물통의 따뜻한 물은 약간 보일러처럼 미지근하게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니까 동계 백패킹 가시거나 아니면은 캠핑장에 핫팩을 안 가지고 가신 분들 날찐물통 있으시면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